우리가 다른 사람과 늘 대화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자신과의 대화도 끊임없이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생각은 끊임없는 자신과의 대화입니다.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우리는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대화는 오늘도 기분 좋은 날이야. 나는 너무 행복해. 하나님은 내 편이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어. 그렇지 않고 늘 파괴적인 대화가 있습니다. 이것은 내 팔자야. 하여튼 내가 문제야. 나는 별 수 없어. 자신을 파괴합니다. 자기와의 대화를 통해 마음을 밝고 축복되게 만들기도 하고 하나님의 복을 빼앗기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과의 대화를 잘 해야 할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의 흐름을 잘 파악하고 부정적으로 흐르는 생각을 철저히 막아야 합니다. 교통경찰이 교통을 단속하듯이 내 생각을 점검하여 사탄의 생각을 식별하고 쫓아내어야 합니다. 너는 내 생각이 아니야. 사탄의 생각은 떠나가라. 명령하여 물리쳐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에게 용기를 주는 자기 대화를 하고 비관적이고 절망적인 대화는 물리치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시편 42편에 인생의 추운 겨울을 맞이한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3절에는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4절에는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9절 10절에는 원수의 압제로 인해 슬픔 속에 다닌다고 했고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비방을 받았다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다윗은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마음을 돌이켜 자신과의 대화를 잘하여 복을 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어떻게 자신과의 대화를 이끌어 갔나요? 시편 42편 5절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여전히 오히려 찬송하리라 했습니다. 그는 자신과의 대화를 긍정적으로 이끌어 갔습니다.
다윗은 자신에게 환난이 있었지만 자기 자신에게 낭망하거나 불안하여 하지 말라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고, 그 얼굴에 도우심을 바라보아야 한다고 긍정적으로 자신과의 대화를 이끌어 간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신과의 대화를 어떻게 하고 살아가고 있는가요? 우리의 삶이 아무리 고달프고 어려워도 자신과의 대화를 아름답고 복되게 이끌어 가야 할 것입니다. 너는 낭망하거나 불안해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고 대화해야 할 것입니다. 그 얼굴에 도우심을 인하여 오히려 찬송해야 한다고 말하며 자신과의 대화를 승리로 이끌어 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받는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동안에 자신과의 대화를 항상 긍정적으로 이끌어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 모두 세상을 힘차게 살아가며 승리로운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대화를 잘 이끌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